자, 지금부터 신랑 장영수 군과 신부 백장미 양의 아름답고 멋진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양가모님 입장해주세요.
혼인 서약서. 오늘은 저희 두 사람이 연애를 마치고 부부가 되는 날입니다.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신랑 입장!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내의 둘도 없는 소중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나의 일상과 속마음을 나누고 함께 있을 때 가장 즐거운 친구가 되겠습니다. 항상 아내의 편이 되어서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의 생각을 지지하지 않더라도 절대 화내지 않고 아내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아름다웠던 첫 만남부터 지금까지 이 순간을 기억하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아내를 사랑하며 아껴주겠습니다.
신부 등장해주세요.
한결같은 모습으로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남편의 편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날에도 언제나 힘이 되겠습니다. 따뜻하고 깊은 대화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항상 애교 넘치고 부드러운 말투로 대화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사랑을 약속한 다짐을 잊지 않고 영원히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축복해 주신 만큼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저희의 행복한 나날들을 지켜봐 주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일 신랑 장영수,
신부 백장미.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배려를 노력하다 보면 그 모습에 감사함이 생겨 서로를 아껴주게 되니 꼭 배려하고 이해하길 바랄게. 끊임없이 서로를 다독여주고 편이 되어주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되며 서로를 의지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세상에 둘도 없는 사랑하는 우리 딸 장미야, 어느새 훌쩍 커서 부모 품을 떠난다 하니 서운하기도 기쁘기도 하지만 너무나도 잘 어울리고 멋진 두 사람이기에 앞으로도 예쁘게 사랑하는 모습으로 늘 행복하길 바래.
한 번씩 한번 더 한번 찍어봐도 될까요? 다시 한번 찍을게요. 자, 카메라 봐주시고, 자, 둘. 자, 다시 한번 찍을게요. 자, 카메라 봐주시고, 자, 하나, 둘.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그대로 가위 멈춰주시고 그대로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카메라 봐주시고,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자, 찍겠습니다. 자, 카메라 봐주시고,
왔네, 왔어.
자, 카메라 봐주시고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을 뒤로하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웃으면서 찍겠습니다. 자, 카메라 봐주시고, 어, 좋습니다. 자, 카메라 봐주시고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좋습니다. 신부님이 어머니 팔짱 다시 한번. 자, 카메라 봐주시고, 우리 아버님 미소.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신랑 신부 내빈들께 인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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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님, 네, 감사의 마음을 또 큰절로 올려주시네요. 고맙습니다.
길 걸어가야 할 수많은 시간 앞에서 우리들의 약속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믿나요? 힘든 날도 있겠죠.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 하늘이 푸르른 그날까지 사랑만 가득하다는 것을 믿어요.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말없이 약속할게.
여러분 신랑 신부 후레쉬 후레쉬 터뜨려주세요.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 멀고 먼 훗날 지금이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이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 oh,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만난 걸 감사해. 네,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신랑 신부 행진.